우아하고 유혹적인 춤사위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음악과 리듬을 느끼면서 화려한 동작은 물론 섬세한 표정 하나도 놓치지 않습니다. 몸을 흔들 때마다 반짝거리는 의상 또한 매력적입니다. 흥겨운 음악에 맞춰 몸을 흔들다 보니 어느새 연습실은 열기가 가득합니다.
티비를 통해서 그 벨리를 하는 거 보고 너무 아름답고 또 몸매도 유연하고 또 여자들이 봤을 때 너무 어, 표현하기에 너무 적당한 그런 춤이 아닌가 싶어서 이제 벨리를 접하게 되었고요. 벨리를 하면서 몸이 일단 사십 대다 보니까 여기저기 아픈 데나 그런 데가 되게 많았거든요. 특히 허리가 좀 많이 아팠었는데 이 운동을 하면서 허리가 좀 많이 강해지면서 어떤 허리 아픈 통증이 좀 많이 없어지고요.
어른과 아이가 쉽게 배울 수 있어 요즘은 엄마와 딸이 함께 벨리댄스를 즐기기도 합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벨리댄스를 시작해 지금은 수준급의 실력을 자랑하는 이동금 양은 벨리댄스의 최고 권위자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저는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정말 키가 작아서 애들한테 놀림도 많이 받았는데 이제 여기 와서는 키도 많이 크고 이제 뭔가 몸매가 S라인. 지금 벨리를 오 년 동안 했는데 뭐 노래도 그렇고 뭐 섹시한 부분이나 뭐 터프한 그런 동작들이 있어서 뭔가 매력이 많은 것 같아요.
벨리댄스를 통해 삶의 활력을 얻는 것은 물론 탄력 있는 몸매까지 가꿀 수 있습니다. 벨리댄스는 복부와 허리, 골반의 움직임이 많아 복부 비만에 효과가 좋습니다. 복부뿐만 아니라 전신 근육을 사용해 균형 있는 몸매를 가꿀 수 있고 유연성도 기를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다가오면서 다이어트를 위해 벨리댄스를 배우는 회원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살이 너무 쪄가지고 이제 다른 운동을 해도 안 빠져서 벨리를 시작을 했어요. 시작한 지가 지금 삼 개월 됐는데 한 삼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 너무 몸이 가볍고 너무 재밌어요.
베일을 이용해 우아한 동작을 선보이기도 하고 타블라라는 북인도의 전통악기를 직접 연주하며 벨리댄스의 흥을 더합니다. 각자의 개성에 맞는 화려하고 예쁜 의상도 벨리댄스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벨리댄스를 조금 정확하게 배우시면은 겉으로 보이는 어떤 비주얼뿐만이 아니라 건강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회원분들도 음악도 굉장히 다이나믹하지만은 어, 되게 신나하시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의상에서 이렇게 소리가 막 나고 하니까 평상시에는 아시겠지만은 어, 일상적이지가 않잖아요. 의상을 이렇게 입고 뭐 나갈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어, 의상에서도 굉장히 여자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또 풀 수 있는 요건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는 이십오일에는 은평문화예술회관에서 국립한국문학관의 은평 유치를 위한 공연도 앞두고 있습니다. 유혹적이고 우아한 벨리댄스의 매력에 푹 빠진 사람들. 벨리댄스를 통해 오늘도 신나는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벨리댄스 화이팅!
헬로티비 뉴스 김미영입니다.